우리의 꿈은 구성원이 그것을 달성 목표치에 가까이 됐을 때 달성됐다고 보는 겁니다. 우리 손님이 떠나요. 실장님도 안타깝게도 목표가 확정되면 실장님이 움직일 수 있는 게 사실은 없어요. 룸이. 팀장한테 다 갔어요. 그럼 팀장도 할 말이 없어요. 이미 나한테 왔는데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사실은. 팀원한테 다 갔어요. 팀장의 독자적인 사업 목표 있나 보세요. 없어요. 팀께 있는 거지. 그 팀 걸 누가 하느냐? 구성원이 한다는 얘기예요. 구성원이. 근데 구성원이 누구도 우리 팀 거 목표를 안 하고 있어. 회사 게 없어. 그럼 우리 회사 목표 달성되겠습니까? 안 되죠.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관리란 얘기는 프로세싱이에요. 어쩌다 한번, 아이, 작년에 우리 놀았으니까 올해 좀 제대로 한번 일해볼까? 이런 게 아니고 항상 똑같이 적용하자. 경기도 안 좋은데 뭐 경기 좋으니까 이런 고민하는 게 아니라 누가 언제 하더라도 이 흐름대로 가자. 목표 설정과 배분과 성과 관리할 때도 도와주고 점검도 하고 부족한 거 피드백도 해주고 그 다음에 연말 됐을 때 엄정하게 평가하고 그에 따른 보상해주고 이걸 어느 때는 하고 어느 때는 안 하고 이게 아니라 꾸준하게 하자. 누구는 하고 누구는 안 하고 이런 건 막자. 그게 성과 관리예요. 나는 굳이 이거 안 해도 다 만족시킬 수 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게 만드는 게 성과 관리고 그랬을 때 우리는 성과 관리 제도가 도입되고 운영하고 있다 얘기하는 거죠. 우리 기혼자들은 알 거예요. 한 해만 서로 뭡니까 부부가 존중하고 사랑하고 그 다음에는 또 으르렁거리고 그 다음에 또 존중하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 꾸준하게 지내 죽을 때까지. 그죠? 한 해라도 걸러봐. 바로 그냥 날라오죠. 그죠? 사랑이 식었나 봐. 뭐 애인 생겼냐 뭐 이렇게 협박 들고 그죠? 꾸준해야 돼요. 근데 <laughs> 신기하게 여러분이 이미 다 이 성과 관리를 우리가 일반적으로 갖고 있는 성과 관리의 그 안 좋은 이미지, 하, 저 사람 보면 참 꼬장꼬장해, 너무 독해, 사람을 이제 쥐어짜, 목표 목표 관리 관리 챙기고 어우 피곤해 라고 했던 그 모습들이 사실은 우리 모습 속에도 있어요. 이미 하고 있어요. 그것도 기가 막히게 잘 하고 있어요. 그것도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가정생활에서. 집에서 이미 여러분들은 고도의 성과관리를 하고 있어요. 일단 요구하고 있어요. 자녀한테. 그 아직 그 제도권 학교에 아직 그 안 들어와 있으면 들어왔는데 초등학교 고, 고학년부터 중고부터는요 부모들이 엄청나게 성과관리해요. 중학교 입학하자마자 뭐합니까? 특목고 가야지. 고등학교 갔죠? 내신 때문에 눈 뜬 시간을 무조건 공부해야 되는 거야. 나한테 보이는 시간을. 그렇잖아요. 또 그렇게 해왔잖아요, 우리. 그죠?
책상에 앉아있으면 칭찬합니까? 어이구 공부하네. 앉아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내신 잘 나와야지. 시험 잘 봐야지. 시험 잘 봤어. 내신은. 그것도 뭐랍니까? 칭찬 잘 안 해요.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수능 잘 봐야지. 그 수능 할 때까지 계속 좋아. 그 수능 잘 봤어. 칭찬합니까? 순간적인 칭찬은 해요. 긴장 풀면 안 돼. 네가 원하는 명문대 명문학과 입학할 때까지는 긴장하면 안 돼. 면접 잘 봐야지. 뭐 이런 것도 해요. 그럼 대학 들어갔어. 칭찬합니까? 대학은 뭐 일 학년 때부터 잘해야 돼. 학점 관리 잘해야 돼. 그 졸업했어. 그리고 학교 내내 또 뭐 강조합니까? 대기업에 가야 돼. 대기업부터 입사해서 좋아합니까? 또 강조해요. 좋은 사람 만나야 돼. <laughs> 끝이 없어요. 근데 그걸 또 해내. 이미 가해하고 있고, 또 한편으로는 우린 당하고 있어요. 우리 주로 남성분들, 여성분들 동의할지 모르겠는데 해보세요. 결혼할 때 저는 이제 반지하 시작인데, 이 반지하 살 때 소원이 뭔지 아세요? 땅을 내려보는 거예요. 땅을. 그러면 아내가 그럽니다. 야, 삼 년 뒤에도 계속 땅을 우러러 볼 거니? 차 그대로 탈 거야? 그럼 남편도 어때요? 아니야, 이사 가야지. 지상으로는 가야지. 갔어. 그럼 또 만족합니까? 이십사 평 아파트는 살아야지. 애 나왔어. 애가 있어 또. 그러면 차 이제 바꿔야지. 모닝에서 좀 아반떼로. 근데 애가 커. 둘이야 또. 그럼 방 넓혀야지. 서른 평 가야 돼. 소나타급 돼. 이제 사십, 사십 대 후반지 오십 대 봐요. 아직도 이거 타야 되겠니 우리가? <laughs> 뭐 이렇게 돼. 근데 문제는 그 요구사항을 당연히 수용해. 못한 게 미안한 거야. 미안하고. 아, 여보 미안해. 삼 년 주기에 그 얘기해. 그거는 당연하게 우리 받아들이기 때문에 우리 남성분들 아니에요? 우리 실장님? 그렇게 해왔죠? 지금 해왔죠? 우리 결혼하신 분들, 우리 이제 기혼자분들, 그 아내분들 하죠? 삼 년 뒤에 그대로 살 거니? 이 차 계속 탈 거야? 뭐 이렇게 나와요. 야, 애가 커가는데 지금 수입 이거 갖고 되겠어? 근데 그걸 우리는 당연히 받아들이고 노력한단 말이에요. 달성하려고. 목표치가 달성이 되든 안 되든 열심히 한단 말이에요. 그걸 위해서. 그게 사실 성과관리예요. 그러니까 어디 도망갑니까? 집, 결국 집이 커지고 살림살이 나지고 그만큼 행복한 거고. 애도 마찬가지. 관리 당했지만 부모로도 당해봤지만 어쨌거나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해서 자기가 그래도 원하는 쪽으로 가는 중인 거죠. 그래서 이미 우리는 일상생활에서도 성과관리라는 것을 해와, 해고 있고요. 가정뿐만 아니라 우리 예를 들게요. 내비게이션 보면은 내비게이션이 여러분 보세요. 차가 있어요. 두 대가. 내비게이션이 있고 없어요. 제네시스예요. 옛날에 에쿠스급이에요. 아반떼예요.
근데 여러분이 조건이 하나 있어요. 이 둘 중에 차를 하나 타고 내비게이션이 있고 없고요. 둘 중에 하나를 타고 수백 킬로 떨어진 처음 가는 길 핸드폰 없이 오로지 이걸 차에만 의존해서 가야 돼. 근데 중요한 계약이에요. 회사를 대신해서. 어느 차를 타겠습니까? 아반떼, 제네시스.
네, 맞아.
이참에 제네시스 타본다. 초행길이야. 핸드폰 없어. 티맵이 안 돼. 아반떼죠. 왜 이걸 탑니까? 얘는 내비게이션은 목표를 찍으면은요, 아파트라면 정문, 후문 몇 동 여기까지 나와요. 우리 지하철 때도 출입구, 출구 물어보잖아요. 명확하게 그 요구를 해요. 정확하게. 골라 이 중에서. <laughs> 그 중간에 빠지면은 어 알람해요. 야, 이탈했다. 근데 걱정하지 마라. 앞에 유턴된다. 뭐 이런 식으로 또 알람도 줘. 피드백을 줘요. 끝나고 나면 아웃풋이 나와. 야, 너 과속했다. 야, 너 연비 좋았다. 뭐 이런 식으로 또 요즘은 또 팀이 발전해가 티맵 같은 경우는 그 운전의 습관까지 나오더라고요. 등급이 나오더라고요. 안 좋다 너. <laughs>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자동차를 탈 때는 내비게이션이 없으면 아예 선택을 안 해요. 핸드폰 없으면 티맵이 없으면 움직이질 않아요. 그죠? 성, 이 내비게이션이, 자동차의 내비게이션이 이와 같은 기능을 하듯이 회사 입장에서, 회사 입장에서 우리가 궁극적으로는 가야 되는데 아무도 안 가본 길에 그걸 가고 있는데 제대로 가고 있는지 그리고 효과적으로 가고 있는지 뭔가 가이드가 필요할 거 아니에요. 그게 바로 성과관리 제도예요. 문제 티맵 쓰느냐 아니면 네이버 쓰느냐 아니면은 핸드폰 쓸 거냐 자동차에 내장되어 있는 그거 쓸 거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 뿐이지 내비게이션 자체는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많은 조직들이 기업들이 성과관리 성과관리 하는 겁니다. 골라보세요. 그럼 성과관리 제도라는 것이 일단 필요합니까? 안 합니까? 필요하겠죠. 그죠? 특히 조직의 리더 입장이라면. 조직의 리더 입장이라면. 신입사원이 아니라. 그건 당연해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지금 나 요즘은 지금 팀장 그 직책자 승진을 원하지 않는 문화가 있긴 한다고 하는데 <laughs> 여러분들이 계속 팀장이 아니라 계속 성장을 원한다면은 성장 원한다면은 지금보다 더 높은 목표치, 쉽지 않은 경쟁이 더 첨예화된 그런 시점에 경영진이 될 거예요. 그러면 더욱더 성과관리라는 제도가 받쳐주지 않으면 지금부터라도 구축되지 않으면 삼 년, 오 년 뒤에는 더 힘들어져요. 지금부터 구축되고 여기에 일 년, 이 년, 삼 년 이 흐름을 성과관리 속에서 푹 빠져서 해낸 경험이 쌓여야 실장 되시고 팀장 되고 올라갈수록 더, 그러니까 이제 옷이 이제 딱 맞는 거죠, 몸에. 그런 시점입니다. 이런 얘기는 사실 사원들한테 얘기해봤자 의미 없어요. 그래서 직책자한테 먼저 하는 겁니다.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팀장이십니다. 그리고 이제 실장님이세요. 단위 조직, 여러분이 근무하는 단위 조직에 존재하는 이유가 있을 거고 그것을 달성하기 위해서 최소 삼 년짜리, 길게는 십 년치. 그냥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우리가 삼 년에 야 반지하에서 지상 십팔 평 가자. 삼 년 뒤에 야 이십사 평 아파트 가자. 삼 년 뒤에 삼십 평은 가자. 차 모닝에서 아반떼, 소나타, 그랜저 거의 이게 십오 년 이내에 다 끝나요. 그럼 삼 년마다 바뀐다고 보시면 딱 맞아요. 그것처럼 모든 회사들은요, 사업 계획을 짤 때 삼 년치의 삼 년 뒤의 모습은 더블이에요. 더블. 상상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사장님이 두 분이 계셔. 후보가, 후보가 두 분이야. 삼 년 뒤에 우리 회사 어떤 모습이에요? 지금과 동일합니다. 자, 아무것도 손 안 댈게 동일합니다. 삼 분은 더블 만들 거예요. 더블만큼에 맞는 잉여가 생기면, 더블이라는 그 지표를 삼았을 때 발생한 잉여가 생기면 지금 포지션만큼이라도 최소한 나눠드릴게요. 이런 사, 지표가 있어요. 어느 분이 좋아요? 더 준다는데. 그렇잖아요. 당연해요, 그거는. 대신 우리는 뭡니까? 그것 달성하기 위한 나한테 할당된 만큼은 내가 해야 돼. 그게 일 년, 이 년, 삼 년 지나면서 점점점 난이도가 높거나 양이 많아지겠죠. 대신 잉여는 나온단 말이에요. 잉여 부분은. 반지하에서 십팔 평 지상으로 갈 수 있는 돈, 그 변화는 생긴단 말이에요. 그럼 어떤 게 낫겠어요? 그대로 갑니다. 그대로 아니에요. 꺾어져요. 거꾸로. 실질적인 구매력은 떨어져요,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애는 커가는데. 근데 문제는 목표가 있으면 반드시 측정해야 돼요. 우리 아, 어디 가야지. 그럼 그냥 뭡니까? 버스 탈 거예요? 전철 탈 거예요? 아니면은 택시 탈 거예요? 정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똑같은 논리예요. 목표가 나오면은 뭘 타고 갈 거냐처럼 뭔가 그 도달하기 위한 제대로 가고 있는지 안 가고 있는지 알 수 있는 측정 뭔가가 있어야 돼. 측정 지표가. 그리고 목표치라는 게 있죠. 몇 시까지 갈 거냐? 간다면. 우리 약속 정할 때 어디서 보자 끝입니까? 몇 시에 보자 아니에요. 그죠? 어디서. 그게 늦으면 어떻게 돼요? 뭐라 막 그러지 화내잖아요. 왜 이렇게 너는 늦게 다니니? 이거예요. 그죠? 특히 애한테는 뭐 과감하게 해가지고 남편한테. <laughs> 남편들은 그 안, 놓치지 않으려고 그냥 뛰어가 거리고. 회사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문제는 이거예요. 어떻게 하면 그걸 달성할 거냐. 그래서 다행히도, 다행히도 이게 궁합이 맞는 게요. 그 우리 팀장 이상은, 팀장 이상이신 분은 꼭 기억하세요. 리더의 고유 권한이 있어요. 리더. 직책자, 먼저 직책자 먼저. 직책자라는 것은 목표 설정과 배분에 대한 권한이 있는 거예요. 구성원에 대해서. 그리고 평가권이 있어요. 평가권.
공식적인 평가, 동료들이 그 우리 구성원 A 홍길동이에 대한 평가가 구성원의 평가 결과가 들어간 게 아니라 동료들의 선배들 평가가 아니라 상사에 의한 평가로 인정받는다는 얘기예요. 그 의미는. 그리고 리더라면은 팀이든 실이든 꼭 세 가지가 수행을 해야 돼요. 말도 안 되는 목표를 받아서 배분을 했는데 구성원들이 억울해. 인정할게요. 열심히 할게요. 이렇게 만들어내는 능력. 근데 평가를 했는데 평가 결과 데이터 보니까 안 좋아. 근데 인정을 해. 인정. 설령 평가 최종 등급이 D등급 나왔어. C도 아니고 D가 나왔어. 그래도 인정해. 인정합니다, 이번에. 다음에 진짜 잘할게요. 이렇게 만들어내는 능력. 그 다음에 팀원한테 말도 안 되는 목표 줬는데 쉽지 않은 거 줬는데 부족한 부분을 내가 채워주는 능력. 부하 육성. 이 세 가지가 리더에게만 요구되어지는 역할이에요. 리더가 아니면 요구 안 해요. 목표 받아서 배분 이렇게 안 시켜요. 평가 안 시켜요. 육성 안 시켜요. 리더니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성원 입장에 보세요. 구성원 입장. 나한테 목표가 배정되는 게 이게 타당하냐? 평가가 엄정하냐? 말도 안 되는 목표 줬는데 방치냐? 아니면 날 도와주겠느냐? 어떤 리더가 좋습니까? 그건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목표 설정과 배분은 리더의 몫이에요. 리더. 구성원이 뭐라 해도 결국 의견을 들을지언정 최종적인 결정은 리더의 손을 들어주라고 그래요. 다만 어떻게 달성할 거냐는 구성원의 손을 들어주라는 게 있어요. 그거마저도 챙기지 말라는 얘기. 무슨 얘기냐면, 자, 내일 열두 시에, 내일 열두 시, 낮 열두 시에 부산역 시계탑에서 보자. 이러면 되는 거예요. 무슨 일 있어도 그날 보자. 그 시간에. 근데 너 지금 일어나? 어딜 가? 표 끊어? 확인해서 나 사진 보내봐. 몇 시쯤 어디까지 가? 도착한 다음에 카톡 보내? 이렇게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케이티엑스를 타든 자가용을 타든 그건 알아서 가라 이거죠. 이해, 이해가시죠? 그러니까 달성에 대한 부분은 리더보다는 구성원, 당사자의 의견을 좀 들어주라는 얘기입니다. 단에 그렇다고 해서 아예 방치는 아니에요. 의견은 나누는데 그래도 구성원의 의견을 존중해주라. 그게 다른 말로는 권한 위임이기도 해요.